이제 아이폰 십육과 애플워치 텐 그리고 애플워치 울트라 쓰리의 keynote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번 애플의 신제품들은 디자인은 물론 새로운 에이아이 기능까지 많은 것들이 바뀌었습니다. 그렇다면 새로운 애플 제품들은 과연 어떤 것들이 달라졌는지 지금 저와 같이 알아보시죠. 안녕하세요, 티엠아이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정보는 맥루머스와 블룸버그 통신 등 여러 전문 매체의 정보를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오늘은 아이폰 십육에 대한 정보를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 애플워치 텐과 울트라 쓰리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화면 크기와 재질입니다. 아이폰 십육의 기본 모델은 육 점 일 인치, 플러스 모델은 육 점 칠 인치이고 프로 모델은 육 점 삼 인치, 프로 맥스는 육 점 구 인치로 이렇게 아이폰 십육은 총 네 가지의 화면 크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아이폰 십육의 기본 모델과 플러스 모델, 즉 일반 모델들은 전작과 똑같은 화면 크기이나 아이폰 십육 프로 시리즈는 전작보다 영 점 이 인치씩 커졌습니다. 이젠 화면 크기에서도 일반 모델들과 프로 모델들 간의 급 차이를 두려고 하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아이폰 십육 프로 시리즈는 크기가 커진 만큼 아이폰 십오 프로 시리즈에 티타늄을 사용하여 줄어들었던 무게가 다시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전작 아이폰 십오 프로 시리즈에 처음 탑재되었던 티타늄 재질은 이번에도 아이폰 십육 프로 시리즈에만 적용될 예정인데요. 정리하면 아이폰 십육 프로 시리즈에만 화면이 영 점 이 인치 커졌고 티타늄 재질도 적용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카메라 디자인입니다. 아이폰 텐부터 세로형이었던 카메라 디자인은 아이폰 십일부터는 카메라 섬이 생기더니 아이폰 십삼에서는 카메라의 배치가 아예 대각선으로 변했는데요. 최근 유출된 아이폰 십육 시리즈의 카메라 디자인을 보면 프로 시리즈는 전작과 같지만 일반 모델들의 카메라 디자인은 예전 아이폰 텐처럼 세로형 카메라가 되었습니다. 이는 공간 비디오 녹화 기능 때문인데요. 비전 프로를 통해 아이폰으로 촬영된 영상을 입체적으로 보려면 공간 비디오 녹화 기능으로 촬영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공간 비디오 녹화로 촬영을 하려면 광각과 초광각이 세로로 나열되어 있어야 하기 때문에 다시 세로형 디자인을 적용한 것인데요. 같은 세로형 디자인이라도 아이폰 텐과 다른 점은 이전보다 카메라 센서가 훨씬 커져서인지 카메라 렌즈 크기 역시 이전보다 훨씬 더 커졌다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이번 아이폰 십육 일반 모델은 아이폰 텐의 카메라 디자인을 업그레이드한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동작 버튼과 캡처 버튼입니다. 이번 아이폰 십육 시리즈에는 동작 버튼과 캡처 버튼이 적용될 예정인데요.
먼저 동작 버튼부터 살펴보죠. 동작 버튼이란 사용자가 손전등이나 무음 모드 등 원하는 기능을 이 버튼에 할당해 빠르게 실행할 수 있도록 만든 버튼인데요. 이 동작 버튼은 아이폰 십오 프로 시리즈에만 있던 버튼으로 이번엔 아이폰 십육 일반 모델에도 탑재됩니다. 또한 아이폰 십육 시리즈에는 동작 버튼 이외에도 캡처 버튼이라는 새로운 버튼이 탑재되는데요. 아이폰 십육 시리즈의 우측에 탑재될 이 캡처 버튼을 통해 카메라를 실행하고 사진이나 동영상을 촬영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헌데 이 동작 버튼이나 캡처 버튼은 마치 아이폰 팔의 홈 버튼처럼 실제로 눌리는 물리 버튼이 아닌 탭틱 엔진의 진동을 손가락에 전달하여 버튼을 누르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버튼인데요. 쉽게 말해 버튼을 누르면 진동이 전달되는 진동 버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진동 버튼은 기존의 물리 버튼처럼 표면적으로 튀어나오지 않아 디자인적으로는 더 세련된 느낌을 주는데요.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이 진동 버튼이 표면적으로 튀어나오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물리 버튼보다는 버튼 위치를 보지 않고 누르기가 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하면 아이폰 십육 우측에 캡처 버튼이 생기고 새로 생긴 캡처 버튼은 물론 기존에 있던 동작 버튼도 진동 버튼으로 변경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네 번째는 에이 십팔 칩셋입니다. 기존 아이폰 십오의 일반 모델에는 에이 십육 칩셋을 넣고 프로 모델에는 에이 십칠 프로 칩셋을 탑재했는데요. 한마디로 일반 모델에는 한 세대 전, 즉 일 년 전에 프로 칩셋을 넣어주고 프로 모델에는 최신 칩셋을 넣어주어 일반 모델과 프로 모델 간의 급 차이를 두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증권분석가 제프푸는 이번 아이폰 십육에서는 모든 라인업에 티에스엠씨 이 세대 삼 나노 공정에 에이 십팔 칩셋이 탑재될 것이라고 하였는데요. 이런 결정의 배경에는 뒤에서 설명해드릴 새로운 에이아이 기능을 기존의 애플 칩셋에서는 처리할 수 없기 때문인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러나 같은 에이 십팔 칩셋이라고 하여도 기존 아이폰 십삼 시리즈처럼 일반 시리즈 칩셋의 그래픽 코어를 하나 줄여 프로 시리즈에 비해 그래픽 성능이 좀 더 떨어지게 나올 가능성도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다섯 번째는 램과 저장 용량입니다. 이번 아이폰 십육 일반 모델들의 램 용량이 전작보다 이 기가가 늘어나 팔 기가가 될 전망인데요. 이 일반 모델들 말고도 아이폰 십육 프로 시리즈 모두 팔 기가를 탑재할 예정이기 때문에 일반과 프로 간의 램 용량 차이는 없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허나 램 용량과 달리 기본 저장 용량은 일반 모델과 프로 모델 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이전엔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만 이백오십육 기가가 기본 저장 용량이었으나 이번 아이폰 십육은 프로 시리즈 모두 이백오십육 기가가 기본 저장 용량이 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일반 모델들은 여전히 백이십팔 기가가 기본 저장 용량이 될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정리하면 아이폰 십육 시리즈 모두 팔 기가의 램 용량으로 동일하나 기본 저장 용량은 일반 모델은 백이십팔 기가이고 프로 시리즈는 이백오십육 기가가 기본 저장 용량이 될 예정입니다. 여섯 번째는 애플의 에이아이입니다.
이번엔 애플의 인텔리전스, 즉 애플의 에이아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출시된 삼성의 갤럭시 에이아이는 주로 사진 편집이나 통화 번역에 많이 쓰였습니다. 허나 애플의 에이아이는 주로 시리를 기반으로 하는데요. 예를 들어 시리에게 약속 시간이 변경된 것을 알려주면 이에 맞춰 캘린더에 새로운 일정을 추가해주는 등 그야말로 비서 같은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방대한 검색을 통한 자료가 필요한 경우 챗지피티를 통해 검색 결과를 알려줍니다. 예를 들어 요리법이나 전자기기의 사용법처럼 검색을 통한 결과가 필요한 경우엔 외부 언어 모델을 사용하는 것이죠. 정리하면 애플의 에이아이는 주로 두 가지 방식으로 운영되며 하나는 시리를 통한 비서 형태로 많이 사용될 것으로 보이며 또 하나는 챗지피티를 통해 검색 결과를 확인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곱 번째는 망원 렌즈 성능 개선입니다. 최근 애플은 망원 렌즈를 대폭 개선하기 위해 다국적 광학기기 제조업체인 호야와 접촉했는데요. 유리 모듈 개선을 통해 잠망경 망원 렌즈를 개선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추후 아이폰 십육 프로의 망원 성능이 업그레이드될 전망인데요. 기존 아이폰 십오에서는 프로 맥스에만 광학 오 배줌이 탑재되었지만 이젠 아이폰 십육 프로에서도 광학 삼 배줌 대신 광학 오 배줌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이로써 아이폰 십육 프로 시리즈 모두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의 광학 오 배줌과 비슷한 줌 성능을 가지게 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아이폰 십육 프로 시리즈에는 에스 이십사 울트라에 탑재된 광학 삼 배줌이 없어서 사진이나 영상을 촬영 시 세 배에서 사 점 구 배까지의 화질은 에스 이십사 울트라가 아이폰 십육 프로 시리즈보다 좀 더 좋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여덟 번째는 초광각 카메라입니다. 이전 아이폰 시리즈들은 천이백만 화소의 초광각 카메라를 탑재했는데요. 하지만 이번 아이폰 십육 프로 시리즈에는 사천팔백만 화소의 초광각 카메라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광각 센서와 초광각 센서가 같은 화소가 되어 주광에서는 광각 센서 못지않은 고해상도 촬영이 가능해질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그동안의 아이폰은 광각에 비해 초광각이 낮은 화소라서 다소 아쉬웠다면 이번 아이폰 십육 프로 시리즈는 기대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 광각 카메라입니다. 이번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에는 전작인 아이폰 십오 프로 시리즈의 광각 카메라보다 더 커진 소니의 아이엠엑스 구공삼 센서의 광각 카메라가 탑재될 예정인데요. 이로 인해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는 전작보다 더 선명하고 밝게 찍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허나 아쉽게도 아이폰 십육 프로에는 전작과 동일한 광각 센서가 탑재되는데요. 만약 광각 카메라로 좀 더 밝고 선명한 촬영을 원하시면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를 고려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엔 애플워치 텐과 애플워치 울트라 쓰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종류를 알아보겠습니다. 애플워치 텐의 디자인은 전작과 같으나 케이스 크기가 더 커질 예정인데요. 애플워치 텐에서는 이전작의 사십일 밀리미터 모델이 사십오 밀리미터로 커지며 마찬가지로 사십오 밀리미터 모델은 사십구 밀리미터로 커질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화면 크기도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더 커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러나 애플워치 울트라 쓰리는 크기가 변한 애플워치 텐과 달리 전작과 동일한 사십구 밀리미터의 크기입니다. 정리하면 애플워치 울트라 쓰리는 전작과 완전히 동일한 외관이지만 애플워치 텐은 전체적으로 커지면서 여성분들이 착용하기엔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는 크기가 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칩셋과 수면 무호흡 감지 기능입니다. 이번 애플워치 텐과 애플워치 울트라 쓰리에는 새로운 에스 텐 칩셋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이 칩셋으로 인해 배터리 수명이 조금 개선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외에도 애플워치 텐과 애플워치 울트라 쓰리는 혈중산소 측정 센서를 활용하여 수면 무호흡 감지 기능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수면 무호흡증은 글자 그대로 잠자는 동안 숨쉬는 행위, 즉 호흡이 멈추는 증상을 말하는데요. 이 증상으로 인해 심한 코골이와 주간 졸음증이 생길 수 있으며 증세가 더 심해지면 뇌졸중과 치매의 병세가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최근 갤럭시워치 세븐에서도 이 기능을 지원하여 주목을 받았는데요. 새로운 애플워치 역시 수면 무호흡증 감지 기능을 탑재하여 갤럭시워치와 발맞춰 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아이폰 십육과 애플워치 텐 그리고 애플워치 울트라 쓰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아이폰 십육에는 캡처 버튼이 생기고 카메라 센서가 변경되는 등 하드웨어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역시 가장 기대되는 기능은 바로 애플의 에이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에이아이야말로 스마트폰의 쓰임새를 완전히 뒤바꿔버릴 수 있는 게임 체인저이기 때문이죠. 최근 에이아이가 아이폰이나 갤럭시 등 스마트폰에 본격적으로 도입되는 상황인 만큼 과연 어느 회사가 이 새로운 시대에 잘 적응해서 에이아이 시대의 왕좌에 앉을지 매우 궁금해지는데요. 예전에 휴대폰 시장에서 전 세계를 호령했던 노키아가 스마트폰이라는 격변의 시기에 흐름을 잘못 타서 시장에서 거의 퇴출된 것처럼 한 번의 실수는 커다란 치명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애플이 에이아이 시대의 흐름을 어떻게 잘 타고 갈지 기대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저 또한 이러한 흐름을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알기 쉽게 정리하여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